Been a while since I felt like this. Been a while since I felt like this. Been a while since I felt like.
대표님.
네.
아, 예, 저 탁피디입니다.
아, 네, 피디님 들어오세요.
아, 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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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감기 걸려가지고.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네, 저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예.
아, 네. 피디님 뭐 좀 드리려고 또 이렇게 먼 길까지 불렀어요. 네.
아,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우산. 이거 저희 회사에서 새로 나온 건데, 예?
어,
UPF 50 플러스 umbrella. 예? 자동 우산.
아, 아, 진짜요?
예, 아, 이번에 새로 출시했는데 피디님 생각이 나가지고. 예.
아, 고맙습니다. 아유, 예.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요거 4개인데 다는 못 드리고 2개만.
아, 두 개만요.
2개 또 여기 줄 사람 있어.
어, 아, 그래요?
<laughs> 네, 지금 공장에서 안 나와서 2개 고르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러면 이렇게 두 개 하겠습니다. 네. 괜찮으세요?
예, 괜찮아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네, 요거 2개.
아, 예. 예.
아, 담아드릴게요.
예, 아, 어.
이거를 어디에, 아, 왔다, 왔다, 왔다.
아니, 근데, 저, 대표님, 그, 예, 예, 예.
자, 네네, 피디님. 요거, 이번에 또 저희가 새로 나온 이거 보냉백이에요, 보냉백.
아, <laughs> 보냉백, 아유.
예. 보냉백 우산 넣어드렸어요. 이거 피크닉 갈 때 이럴 때 보냉 확실히 되니까 가볍고 좋아요, 뭐.
아, 예. 아, 진짜요?
그냥 쓰고 뭐 사실 버리셔도 되죠. 계속 써도 되고.
아, 예, 근데 대표님 정말 죄송한데, 잠깐만 등에 뭐가 붙어 있거든요.
네. 아, 여기 요거.
아, 예, 고맙습니다. 아, 그 등에 뭐가 붙어 있어요.
뭐라고요? 등이요?
예, 잠깐 뒤돌아보시겠어요?
등이? 뭐가요?
아, 이게, 아니,
이거 옷 그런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아, 괜찮으세요, 대표님?
아, 씨.
아니, 누가 이걸 붙였을까, 이걸?
아니, 또, 아니, 이거 아까부터 붙어 있었어요?
예, 아까 저기 내려올 때부터 뭐가 펄럭펄럭 하더라고요.
아, 씨.
아이고.
아, 미치겠네, 진짜.
아, 근데 지금 사무실에 지금 따로 직원분들이 지금 안 계신 것 같은데.
아니, 저희 잠깐, 저녁 일보러 잠깐 나갔는데.
아, 이걸 누가 붙였을까요?
아니, 나 이거 지금.
아, 근데 대표님 혹시 이거 붙이고 막 어디 나갔다 오거나 그러신 건 아니시죠? 괜찮으세요?
아, 씨.
어,
아, 나 아까 진짜 중요한 거래처 미친 것.
아,
아, 피디님.
예.
그 타이레놀 있어요?
타이레놀, 아, 타이레놀. 근데 제가 <laughs> 지금 방문한 것 같은데 저한테 그걸 찾으시면. <laughs>
아, 아니, 아, 이거 누구야? 아, 똥 싸.
아, 어떤 직원이 그랬을까요? 아, 참.
아, 아, 진짜 열받네. 아, 일단 뭐 기다려 보시죠. 일단.
예.
아, 이거 뭐 와서 물어보던가 해야지.
대표님 괜찮으세요?
아, 배가 너무 아파요.
잠깐만. 아, 제가 뭐라도 좀 찾아볼게요, 지금. 잠깐만요.
아, 물 빨리 갖고 와봐요. 아, 피디님, 아, 피디님, 아, 빨리.
여기. 죄송한데, 이거라도 좀 드시면서.
아이, 초코파이 왜 갖고 와요, 진짜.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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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나 씨,
네?
잠깐 우리 면담 좀 하게 일로 와봐요.
지금요?
아, 그럼 지금 빨리 와봐요. 빨리 일로 와봐요.
예,
<coughs> 아, 네. 아, 배 아파, 씨. 혹시 요즘 뭐 회사 힘든 일 있어요?
아니요, 괜찮은데요? 뭐요?
사과하세요.
뭘요?
아, 이거 진나 씨가 붙인 거 아니야? 내 등에?
똥싸개를요?
그래, 이거 진나 씨가 붙인 거잖아. 진나 씨 맨날, 어? 맨날 나 화장실 간다고 맨날 뭐 야지 주고, 어? <coughs> 이거 진나 씨가 붙인 거잖아. 다 알아. CCTV 돌려?
어, 돌리세요!
돌려? 그래, 똥싸개가 뭐야, 똥싸개가. 어? 애야? 불만 있으면 말을 해.
제가 바빠가지고요. 이런 거 할 시간도 없어요.
아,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래. 어?
저희 회사에서 대표님이 제일 한가해요.
뭘 내가 제일 한가해. 나도 화장실 갔다가 뭐 일도 하려. 어? 진나 씨, 나 지금 과민성 대장 증후군 알아 몰라?
아, 그럼 똥싸개 맞네!
아니야, 알아 몰라. 똥 싸게 맞네?
맞네요, 그러면.
똥 싸게 맞네? 똥 싸게 맞네? <coughs>
잠깐만. 잠시만요. 지금 이렇게까지 화내시면서 얘기하실 일이.
아, 아니 잠깐, 피디님 잠깐. 이거 우리 회사 문제니까.
아, 예.
죄송한데 마스크는 좀 올려주시고 하시죠. 코로나 같은데.
그래, 내가 그건 지킬게. 근데 진나 씨도 그건 뭐 붙였다 안 붙였다 이건 사과해.
제가 안 붙였는데 왜 사과해요?
방금 나한테 똥 싸게 맞네라고 했잖아.
똥싸개는 맞지만 이건 제가 안 썼다고요.
그럼 누가 썼는데?
어, 모르죠. 뭐 피디님이 쓰셨겠지. 뭐 이거.
아니, 피디님은 아까 왔어. 방금 왔을 때 피디님이 이걸 발견했다고.
저는 알리바이가 있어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진나 씨, 내가 진짜 똑똑해 이런. 나 똥 싸게 아니. 야, 배 아파. 아, 잠깐.
대표님 어디 가세요? 아, 대표님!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피디님 잠깐만.
아, 예. 잠깐만.
왜요?
아니, 지금 이거를 괜찮으신 거예요, 지금?
아니, 괜찮다.
아니, 어디 가시는 건데요, 지금?
아, 똥 싸러 갔죠.
아, 예, 아, 아, 아니, 대표님, 괜찮으신 거예요?
아, 똥 싸.
어이.
바지에 쌌어요.
아.